오, 와, 씨. 안녕하세요, 피쉬앤피플입니다. 이 시간에는 우리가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낚시, 찌탑이 없이, 찌탑을 자르고 찌 몸통만 가지고 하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찌탑을 자르고 물속에 가라앉혀서 찌 몸통이 올라오면 챔질을 하는 그런 낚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후에 한번 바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찌탑아 잘 가라. 보자. 와우. 와우. 미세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 물 위에서 서서히 가라앉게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는 물에 뜬 상태인데, 이렇게 했는데 지금 고무링이 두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만에 하나 대비해서 해놓은 건데 고무링을 하나 내리고 얘까지도 완전히 두 개로 해서 완전히 내려야 여기 안 끝쪽 부분에서 이제 밀린 상태에서 얘가 밀렸을 경우도 빠지가 않게 그렇게 두 개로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안에 상황이 어떻게 되는 상황인지를 모르겠네. 찌가 없으니까.
올라오면
찌가 없으니까.
찌가 살짝 보여, 얘는. 화면에서는.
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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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오, 오, 신기해. 아, 신기. 아, 날씨가 추워가지고 어떨까 했더니, 이야, 오, 여기 빠졌어. 오, 첫수. 이야, 첫수. 이야, 완전 신기하네. 오, 신기. <laughs> 지금 첫 수라 찌가 완전히 올라오기 전에 챔질을 했는데, 그냥 이 찌 몸통이 좀 신기하네요. 저도 처음에 잡아보니까 좀 신기하네요. 다 좀 기다렸다가 찌를 좀 올라왔다 쳐야 되는데 지금 마음이 급해서 그냥 챔질을 했습니다.
오이씨, 야, 커트. 이야. 오. 이게, 찌가 동동할 때까지, 기다리려고 했는데, 아까, 동동했었는데, 동동하는 순간, 놓아버리더라고요. 이 한여름이 아니어서 그런지, 무게감을 빨리, 느껴서 그런지, 어쨌든, 찌가 딱 올라올 때 챔질을 해버렸어요. 그래도 일단 반응을 한다는 거, 좋네요.
그래서 내가 우리가 한 15cm를 놔두라고 그랬잖아. 10cm 정도.
탑을?
음.
에이씨, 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. 찌동동이. 역시, 수면 안에 있는 게 살짝 보이니까 다 올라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게감을 너무 느끼니까는 그 전에 챔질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상황으로 막 지금 환절기라서, 물의 온도 그런 것들이 고기들이 굉장히 지금 입질하기 어려운 상황인데, 물속에서는 찌가 잘 놀아요 생각. 그런데 올라오는 걸 보면 바로 무게감 때문에 놔버리는 것 같아요. 오, 너무 바빠서 지금 진짜 재밌게 재밌네요. 바빠서 입질이 잘 와서.
아,
응.
저기
오, 또 많이 오네. <laughs> 아, 이거 지금 신기하네. 이게 할만하네.
내려갔다가 다시.
할만해. 그잖아, 이거. 쟤네 가라앉았어, 오히려.
그걸 보다니.
자, 사라졌어. 어우, 이제. 역시, 이 지금 침봉돌 채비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. 위에서 지금 수면에 살짝 잠긴 상태에서 찌가 보이는 상태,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찌가, 살짝 보이던 게 사라졌어요. 그래서 챔질을 했더니 나오네요. 오, 입질이 너무 잘 오네.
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러니까 그런 얘기하는 거를
자,
이야.
저 옆으로 끌고 가는 게 보이네. 보여. 이게, 와, 이게 10cm 정도 수면에서 가라앉았나? 15cm 정도? 그 안에서 찌가 노는 게 보여요. 카메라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지금 현재는 조금 마리수를 잡기 위해서 수심에서 좀 보이게 해놨는데, 좀 어느 정도 좀 많이 잡다 하면은 좀 늦게 챔질해도 될 것 같긴 해요. 아직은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못 잡아버리면 문제가 되니까.
오.
오우, <laughs> 이거 진짜, 진짜 찌동동인데, 얘는. 어우. 오, 와, 씨. 아, 야, 이거 저쪽 어머니 딱 보고 있으니까는.
오, 늦었어, 늦었어. 어휴, 늦었어.
네, 지금, 이곳 낚시터에서 한 2시간 정도 낚시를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입질이 너무 잘 와요. 그래서, 다시 이제 하나 더 찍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2부에서는, 하나는 찌를 달고, 그러니까 어떤 거, 왜 그 입질이 잘 오는지 그 이유를 아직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하나는 다시 찌를 달고, 새 찌로 갔다가 찌를 달고 그 찌 움직임 보고, 또 하나는 그냥 그대로 하나 그 찌탑 없이 찌동동으로 한번 해보고, 그렇게 한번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, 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 마리 정도 잡아놨는데, 바로 이 상태에서 이거는 이제 그 찌동동으로 잡은 거거든요. 이 상태에서 다시 바로, 하나는 찌동동, 하나는 찌를 달고, 왜 입질이 잘 오는지 그것이 좀 궁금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